조희대 탄핵 국민명령서, 대선 개입 내란 비호 조희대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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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공범 한덕수에 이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도 기각되었다. 내란을 모의한 영상이 만천하에 공개되었는데도 박정호 판사라는 자가 내란 공범을 버젓이 풀어준 것이다. 이렇게 내란 청산은 조희대 사법부 앞에 멈춰 서 있다.
내란 청산이 수포가 될 수 있는 엄중한 상황이다. 우리 국민들의 12.3 비상계엄 선포 이후 내란 청산을 위해 줄기차게 싸워왔다. 국민들의 투쟁으로 특검이 설치되고 내란범들에 대한 수사와 체포, 재판이 진행되고 있지만 법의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되고 만다. 그런데 조희대 사법부가 노골적으로 내란범들을 비호하며 내란 청산을 가로막고 있다. 조희대가 바로 내란 세력의 최후 보루이며 내란 청산 투쟁의 최전선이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진압하자! 내란 세력들은 조희대를 최후의 보루로 삼고 반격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 내란 세력들의 목표는 분명하다. 조희대 사법부가 장악한 재판에서 무죄 혹은 집행유예를 받고 석방되는 것이다. 이것이 불가능한 이야기인가? 비상계엄 선포도 이재명 후보의 파기환송심도 경험한 우리에게 설마는 없다. 조희대를 시급히 진압하지 않는다면 내란수괴 윤석열과 김건희, 김용현이 석방되어 거리를 활보하는 꼴을 볼 수 있다.
불법 재판 범죄자 조희대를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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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감을 통해 조희대 사법부의 거짓말이 드러나고 있다. 조희대 대법원은 대선 기간 가장 위력한 대선 후보의 자격을 박탈하려고 한 희대의 사법 쿠데타를 일으켰다. 조희대 대법원의 이재명 후보 재판은 절차 위반, 심리 위반 등의 점철된 명백한 불법 재판이다. 인권의 보루이자 법을 수호해야 할 대법원장이 대선에 개입할 목적으로 사법 내란을 일으켰으니 그 죄는 매우 엄중하다.
대선 개입, 내란 비호, 조희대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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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세력의 최후보루 조희대를 진압해야 내란 청산의 대문이 열린다. 조희대를 그대로 둔다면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더라도 내 위헌 논란을 만들어 헌재에 발을 묶으려 할 것이며 재판부 구성에도 개입하려 할 것이다. 국힘당과 성조기 부대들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국민과의 전면전을 선포한 조희대를 하루빨리 탄핵하라는 것이 민심이다.
국회는 삼권분립 원칙을 파괴하고 헌법을 파괴한 조희대 사법부를 하루빨리 탄핵해 헌법을 수호하고 내란 청산의 역사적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한다. 조희대를 진압하지 못한다면 내란 세력 전체가 고개를 쳐들 수 있으며 내란 청산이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똑똑히 알아야 한다. 이에 이 나라의 주권자 국민들은 국회에 엄숙히 명령한다. 지금 당장 조희대를 탄핵하라! 2025년 10월 18일 촛불행동.